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냈어?
와, 마라탕 진짜 너무
어, 이거 너무 귀여워.
예미야.
많다.
어휴.
그니까.
우리 이렇게 웃기냐?
안 쳐다봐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.
어, 어머,
어머, 안녕하세요. 마라덕입니다.
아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무슨 맛인가요?
<laughs>
와.
야, 너무 맛있어.
음.
음.
응, 마라탕 좋아하지?
오, 나 엄청 좋아해. 아니, 그닥 좋아하진 않아. 근데 진짜 좋아해.
야, 너무 맛있는데?
음.
마라탕 제일 맛있는 뭐야?
아니, 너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? 아, 근데 우리 셋 다 말을 못해, 잘.
베트남 재밌어?
응.
약간 음. 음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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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미야, 루미야, 루미야.
어잉?
어, 엄마?
어, 귀여워.
왜 왜?
잠깐만.
아야. 음.
아 진짜? 오, 나 매운 나 매운 거 광이야. 광 이러네. 그니까. 너 잘 뭐 뭔가 못 먹을 것 같은데? 못 먹을 것 같아.
어, 뭐, 뭐.
어. 나 불닭 너무 매워. 불닭 못 먹어? 니 불닭 맛있어? 어. 어, 나 맛있어. 근데 매운데. 나 불닭은 먹어. 너 불닭 매워? 근데 소스를 좀 덜어 먹어. 나 소스 반반 넣고 치즈 넣어 먹어.
어.
아 그건 아니야. 어. 나 우유도 넣어. 그건 아니야. 어, 어. 그건 불닭이 아니야. 어, 어. 근데 맛있어. 야, 너무 맛있다.
야, 이거 진짜 맛있다.
아, 맛있다. 우리는 언제 여행 갈 수 있을까? 일본 가봤어?
그니까 한 번도 없어.
나도.
얘 가봤잖아.
너 안 가봤는데?
너 안 가? <laughs>
아니, 저희 남편이 자꾸 포주 두부라고 계속 하거든.
너무 맛있다.
음.
너무 오랜만에 보내요, 다들.
그니까 이 년 만이야.
그니까요. 저희 스물세 살이에요.
나이 먹기 싫어.
그니까 시간 너무 빠른데? 우리 다 학생 유튜버였잖아.
열아홉 살 오, 유월?
맞아.
응? 진짜? 나 열아홉 살 일월 일일.
근데
일월 일일?
일월 일일?
선배라고 해. 응. 일부러 일월 일일.
아니.
오.
맨날 마라탕 먹다가 질릴 때 있지.
음.
안 질려?
음.
근데 서십 살 돼보고 싶기도 해. 궁금해. 자기 스타일
네가 참 궁금해.
뭐야?
너는 아니다.
왜 왜?
만약에 아니다.
막 이거 왜 이래 자꾸.
맛있다.
응.
음.
나는 <laughs> 나 아들.
음, 음.
음.
아들맘 약간 그런.
다들 행복합시다.
행복해야 돼. 행복, 행복이 짱이야. 행복이 짱이야.
음.
그때부터 시작하면서 이제
가끔 이렇게 또래 친구분들, 유튜버분들이 계시니까 수진이가 이번에 여기 온 게 굉장히 큰 스케줄이야, 이거는.
응.
뭔지 알지?
인정.
왜냐면, 왜냐면 어, 특히 애기가 있으니까 더 큰 스케줄이고.
밖에 다섯 번 정도 나왔지 않아?
그냥 만나도 동네 친구 만나고 막 그랬었어.
음.
오늘 나올 거 재밌지?
어. 아, 저다 보니까.
어, 어, 너무 집에만 있으면, 음, 너는?
나, 나
맞아. 뭐 배부르면 남기셔도 돼요.
음.
맛있어?
근데 유튜브 말고 딴 거 하고 싶은 일은 있으세요?
저는 다 해봤습니다.
다 해봤다고요?
진짜? 아, 그러네. 사업도 해보고.
하고 싶은 거.
난 네이버 웹툰.
옛날에 그랬었잖아.
음, 그림 잘, 잘 그리는 것 같아, 그림.
나 해보려고.
음?
지금 연습하고 있어.
파이팅.
나 되게, 나, 나 뭐 되게 뜬금없는 거 그냥 막 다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약간 가구 만들고 이런 게 하고 싶더라고.
음.
그거를 막 직업으로 삼고 싶진 않고 그냥.
취미로?
어. 너, 너 뭐야?
나 화가 많대.
<laughs>
<laughs> 너는? 너
나 몰라.
어, 나 약간 사주 좋아하거든.
못 봐. 나, 나 완전 좋아해.
어.
관심 많아.
다음에 같이 그려요.
막 다 믿진 않고 좋은 것만 믿고 어, 이런 느낌.
맞아. 다음에 이거 뭐야? <laughs> 윤지
아, 근데 니네 진짜 말을 너무 못한다. <laughs> 아니 중간에 듣고 있는데
나 근데 진짜로 유튜브를 촬영해서 약간 긴장해서가 아니라
원래 이렇잖아.
신나면 돼.
예.
음.
옆에서 듣고 있는데 막 노려져 버릴 것 같아?
아, 옆에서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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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<laughs> 못 따라하겠어, 못 따라했어.
신기해. 애기 있는 친구의 어, 뭔 소리야? 친구의 엄마가 오고 뭔 소리야? <laughs> 애기 있는 친구가 오고 또 아니 아니 유튜버인 친구들이 와서 너무 좋다.
애기 같은 나?
다음에 누구 집 한번 와.
그래. 근데 그것도 큰 스케줄이잖아. 뭔지 알지?
좋아, 좋아. 뚝이랑 모른지도 같이 올랬는데 뚝이는 대학교 조교 한다고 평일에 일하고 모른지는 아시죠?
어.
에버랜드.
어.
어. 어 근데 에버랜드 가고 싶어.
나도.
거기 마케팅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모른지 다 알아.
그니까.
사업해보니까 어때? 결혼식에 대한 로망이 있어가지고.
음.
나도.
로망 다 있지 않나?
아, 그치.
어, 로망 다 있지 않나?
<laughs>
너 티야?
왜냐, 왜냐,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약간 왜냐면, 막 이쁘게 하고 싶, <laughs> 어.
내가 제일 아름다울 때. 어.
이 나이에 이런 얘기를 하다니. 언젠간 하긴 할 거야. 근데 언젠진 모르겠지만 언젠간 하긴 할 거야.
응.
공루미, 뱃살 봐라.
발이 너무 작아.
어, 근데 슬슬 배부르지 않아? 나만 그러니?
나 배불러.
어, 나도, 나도.
나 배불러.
어. 우리 약간, 우리 약간 다 먹는 소식자 아니야?
나, 나 놓고 있었어, 그냥.
나 이거 하나도 못 먹었어, 지금.
<laughs> 맞아.
어, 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저녁에 먹자.
응.
맛있었다.
맛있어. 아, 고마워.
톡하고.
어, 잘 먹었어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.
냠냠냠.
기분 좋은가 보다.
어,
하 이러네. 이모들도 있고.
어, 야, 왜 이렇게 천사야? 라온이도 이랬을 시절이 있었는데.
육 개월 차인가? 한 칠 개월?
어, 칠 개월, 육 개월.
육 개월?
여기 다 줬어? 나도. 나 여기 다 줬어.
뭐야?
뭐야?
둘이 왜 그래?
진짜 얇은데?
약간 우리 다양한 인종 같다.
어, 진짜 얇다.
아, 왜 그래?
나는 약간 노란색이고
핑크빛 다 쿨톤이네, 쿨톤.
진짜 쿨톤이네.
아, 역, 역쿨?
나, 나 그거 나왔어. 봄웜.
어?
어, 봄웜.
그게 딱 봐도 쿨인데?
그니까.
진짜로?
어. 아니야. <laughs> 아니 딱 봐도 쿨이야. 공루미.
저 어떡해.
공루미 예뻐.
이 천사가 나왔냐.
근데
라온이랑 라온이도 호랑이 뛰면 진짜 친구네. 응.
아, 아 동갑이야?
응.
몰랐지?
어. <laughs> 야, 너무 귀엽다. 어떡해.
이렇게 묻으면은 뭐야? 왜 이렇게 좋아해?
이모?
음. 왜 진지하게 쳐다봐? 아유 킹받아 우리 공루미. 근데 음, 진짜 우리 셋 다 소식자 같아.
어.
아니, 왜 이렇게 너 조금 먹어?
아 근데 나 애기 낳고 좀 더 많이 못 먹는다.
남은 거는 또 나중에 또 계속 먹고 하면서. 안녕! <laughs> 루미야, 저거 봐봐.
루미야. 우와 루미. <laughs> 화나 있는데? 왜 화났어?